칼 내려놔. 칼 내려놓으라고. 진실의 방으로. 형은 다 알 수가 있어. 왜 자수했다고?
양심의 가책을.
말씀 많이 들었습니다. 타세요. 너 돈 많다며. 너 납치된 거야.
반장 영어 할 줄 알아?
I like to order salad first. No balsamic vinegar. 됐어?
너만 따라오라며.
아, 애들이 영국식 발음을 전혀 못 알아듣네.
네 사업장 다 때려 부신다? 앉아. 불법 체류자 앉아 빨리.
합법 된 지가 언젠데. 내 손 뗀 지 오래됐다니까.
뭐야, 이 버르장머리 없이.
에이, 진짜.